스펙을 쌓지 말고 실력을 쌓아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2차 고성선교 때인가 우리 소가야교회가 이제 뭐 고성선교 할 때 이렇게 좀 주축이 돼가지고 연계교회 한 고성지역의 30개 교회 연계교회들 목사님 사모님들을 모시고 홍대 세교회에서 준비한 뷔페 식당을 빌리고 서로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홍대 세교회 담임 목사님 전병욱 목사님이 이제 처음 뵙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악수를 하면서 서로 인사를 나누더라고요. 근데 제가 옆에서 들은 이야기가 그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학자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세미나를 시작하고 할 때도 안녕하세요. 저는 학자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참 기억에 남습니다. 왜 기억에 남냐? 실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공부하는 학자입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따서 교수를 하거나 강사를 할 때에 박사학위를 따면 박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분은 목사님이시기도 하고 교수님이기도 하고 박사님이기도 하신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예, 나는 무슨 무슨 학과 박사입니다. 무슨 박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박사는요, 박사라고 해서 우리 다 압니까? 저희 할아버지 별명은 만물박사셨는데, 만물박사가 그냥 일반 전공 박사보다 더 많이 아는 것 같아요. 별걸 다 알죠. 그죠? 박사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박사는 어떤 자격증을 취득했다 이런 뜻으로 가지고 스펙입니다. 학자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내가 스펙은 없어도 실력을 이야기할 때 나는 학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어떤 분에게 물었습니다. 뭐 하시는 분입니까? 교회 여러분들이 오시니까, 그죠? 예, 저는 무슨 자격, 무슨 자격, 무슨 경력 이러면서 한 20가지가 돼요. 이야, 자격증도 많. 예, 그래 지금 무슨 일 하십니까? 물었더니 하는 일이 없대. 다른 말로 하면 백수래. 놀고 있으니까 자격증, 경력들 이런 것은 스펙을 이야기하지만 지금 그 자격과 관련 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놀고 있으니까 무능한 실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능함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학연수 다녀왔습니다. 미국 다녀왔습니다. 호주 다녀왔습니다. 이야기합니다. 필리핀 다녀왔습니다. 이야기합니다. 토익 점수가 얼마고 영어 점수가 얼마입니다. 근데 영어를 못해. 그죠? 스펙은 있지만 실력이 없는 겁니다. 레크레이션 자격증이 있는데 본인은 정작 놀 줄을 몰라. 어떻게 노는 방법을 몰라. 웃음 치료사 자격증이 있는데 이야기할 때 웃을 줄을 몰라. 정작 본인이 웃을 줄 모른다고 한다면 스펙은 있지만 실력이 없는 겁니다.
진짜 실력은요, 토익 점수는 없지만 영어를 유창하게 말할 수 있는 거고, 이런 것이 진짜 실력이겠죠. 웃음 치료사 자격증은 없지만 웬만한 말해도 그냥 웃어줄 수 있는 거, 이것이 건강한 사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진짜 실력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실력은 뭡니까? 성도가 실력을 가져야 됩니까? 저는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도의 실력은 뭘까? 교회 생활 오래 하다면 장로 줍니다. 권사 줍니다. 집사 직분 줍니다. 또 신학대학을 나오면 목사라고 하는 직분도 줍니다. 그럼 그것이 실력이 됩니까? 그걸 우리는 스펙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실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이면, 세상에 속하여져 있는 사람이면 교회에 이렇게 물어보면 교회에서 목사가 제일 높지, 그죠? 절에서는 스님이 제일 높다는 듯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에서 목사가 제일 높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 다음에 높은 사람이 장로가 높고, 그 다음 높은 사람이 권사가 높고, 그죠? 집사 순인가요? 여러분도 교회를 바라볼 때 스펙으로 바라봅니까? 우리는 그것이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냥 하나의 시스템일 뿐이지. 시스템일 뿐이지. 그렇게 섬겨갈 뿐이지. 그걸 갖다가 실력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스펙입니다. 교회에서 말하는 성도의 진짜 실력은 뭔가? 교회에서 말하는 진짜 능력은 뭔가? 첫째는 성결하고, 오늘 말씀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에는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진정한 교인의 모습이 나오고 영성 있는 성도의 모습이 나오고 영성 있는 지도자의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네가 교회를 몇 년간 다녔냐 이런 거 묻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가 어떤 직분을 가졌냐 이런 거 묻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공부를 얼마나 했고 네가 가진 돈을 얼마나 있냐 이런 거 하나님께서 관심 가지지조차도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관심은 어떤 거에 있죠? 너가 정말 죄에서 떠나 성결하냐? 첫째, 성결하고 성결하냐, 거룩하냐, 여기에 관심을 가진다. 성결하고 거룩하냐, 그 증거로서 화평하냐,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이냐, 양순하냐, 그죠? 화 안 내고 뭐 이렇게 겁나게 하지 않지 않냐, 긍휼하냐, 선한 열매가 가득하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묻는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관심 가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뭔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열매, 사이평호, 자양, 충온절, 이렇게 9가지 열매가 있습니다. 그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니 이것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성령의 열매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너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냐? 성령 충만은요, 달라고 달라고 주여 주시옵소서 이런 데서 문제가 나는 게 아니라 회개 기도하고요. 하나님, 주님 앞에 내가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성결하기를 원합니다. 거기에 하나님도 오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들어가 보면요, 여러분 방에 한번 오늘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잘 한번 살펴보세요. 잘 모르시겠거든. 다른 집을 한번 이렇게 구경하고 오면서 그 집에 가면 참 깨끗해 이런 분 계시잖아요. 그 집에 가면 참 정리가 잘 되어졌어. 야, 참 좋아. 가끔씩 뭐 세미나가 있거나 여행을 하게 되면 우리가 호텔을 가지 않습니까? 참 좋은 호텔을 들어가게 되면 참 깨끗하죠. 잘 정리정돈되어져 있습니다. 야, 쉬고 싶다는 마음이 막 들죠. 그죠? 그곳에 묵고 싶어요. 그곳에 있고 싶어요. 그런 분들이 있으면 가까이 하고 싶어. 그런 집은 자주 심방도 가고 싶고, 그런 집에서 함께하고 싶고, 그런 사람과 함께하고 싶어요. 그죠? 그런데 어느 집에 갔는데 정말 더러운 집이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가장 더러웠던 집은요, 그 뉴욕에 살 때 우리 바로 옆에 있던 집, 그 키다리 아저씨 집이었어요. 이분이 우울증이 걸렸는데 집에 차가 3대가 있었습니다. 차 3대에 뭐가 가득 가득 찼냐면 휴지 조각부터 잡지책부터 읽지도 않아야 하는 그 책이요. 차 창문 중간쯤 차 있었어요. 운전대에만 사람이 앉을 수가 있고 나머지는 책으로 햇빛에 그을리고요. 온갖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너희 집에 가보자. 집이 어찌 되냐 했는데, 야, 제가 문을 열어보고 그 다음부터 안 들어갔어요. 얼마나 지저분한지요. 집은 집대로 온갖 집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온갖 똥과 뭐 책들로 쌓여져 있는데 교수셨거든요. 너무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이 사람은요, 문제가 있는 사람이네. 문제가 있는 사람이네. 바로 판단했어요. 한 달 우리 집 살고 내보냈습니다. 나중에 병원 신세 지었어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세요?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거룩하지 않으면 좋은 사람도 그 안에 오지 않습니다. 하물며 사람도 오지 않는데 성령께서 거기에 부음받게 하실까요? 거룩한 성령, 능력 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 주시고 희락 주시고 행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영이 지저분한 곳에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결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요, 성도는 스펙을 쌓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일주일에 몇 번 했네, 성경책 몇 장 읽었네, 내가 집사네 장로네 이런 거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거룩해질 수 있는가, 이것으로 자랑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 나가고 하나님을 만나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뭘 알 수 있습니까? 삶에 선한 열매가 있는가 없는가. 그 사람을 만나면 기쁨이 넘치는 사람이 있죠. 화평케 하는 사람이죠. 근데 어떤 사람을 만나면요, 꼭 싸워. 별일들이 다 있어요. 어떤 분을 뵈면요, 꼭 싸워요. 이번 명절 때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가족들 가운데서도 어떤 가족이 오면 아이고 반갑다고 좋다고 깔깔대고 웃고 자기가 알아서 뭐 전 부치고 뭐 다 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사람이 오면요, 저는 그냥 뭐 일만 하면 사라지네, 없어지네, 입에서 나온 게 불평불만 원망밖에 안 하네. 그래서 충돌하고 싸우는 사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죠? 제발 그런 사람이 크리스찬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이 자기 입으로 예수 믿으라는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본인부터 거룩해지라는 거예요. 거룩하지 않고 성령 받지 못하고 성령의 경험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전도한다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복음 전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죠? 니나 잘해라 이런 얘기하죠. 니나 거룩해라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왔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왔을 때 우리의 자랑, 우리의 실력, 우리의 능력은요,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거룩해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회개하는 삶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죄 안 지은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다 죄 지었지. 입술로 욕하는 사람들도 잘하더만. 욕도 잘하고. 그러니까 다 그런 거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죠? 욕 한번 해도 죄인이고, 그죠? 나쁜 생각 한번 해도 죄인인데 다들 죄인이잖아요. 그걸 주님 앞에 와가지고 회개해야지, 회개. 하나님, 다시는 제가 토한데 드러눕지 않겠습니다. 저를 거룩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내 마음에 기쁨이 충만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능력이 충만하게 해달라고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제 마음에 오시옵소서. 저를 깨끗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성찬식 했는데 이 성찬의 기쁨을 누리게 해달라고, 이 기도가 이 가운데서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룩함은요, 성도의 실력입니다. 거룩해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거룩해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겁니다. 왜 우리 집은 가난해? 왜 나는 이렇게 가난하고 어려워? 왜 힘들어? 남편 탓, 아내 탓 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가 거룩하지 않다를 보면 새는 구멍이 있어요. 밑빠진 독에 물을 부어봐야 들어온 돈 다 나가고요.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고생한 돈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남이 다 받았어요. 그런 사람들 참 주변에 많지 않습니까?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찬장에 보면요, 별별 그릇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좋은 그릇들도 참 많이 있지만 보통 좋은 그릇은 주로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꼭꼭 모셔놨다가 손님 왔을 때만 꺼내. 근데 안 좋은 것들 뭐예요? 거기다가 무말랭이나 버리는 것들은 다 거기다 모아놨다가 개주죠. 개주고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21절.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깨끗한 그릇이 되면 귀하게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준비함이 된다는 거예요. 쓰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뭐에 깨끗하고 거룩하면. 성도의 그릇은요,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에 앉아있지만 다 그릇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필요에 의해서 쓰실 그릇들이에요. 그런데 거룩하지 못해 안 쓴다니까. 아무리 구하고 그래봐야 안 씁니다. 축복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 거룩하다, 깨끗하다. 야, 나 너도 쓰고 싶어. 나 너 축복하고 싶어. 그 그릇에다가 뭘 담아줄까? 그 그릇에다가 뭘 축복해줄까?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영어 자격증은 있는데 영어를 못하면 사용하겠습니까? 사용하지 않죠. 영적으로 말하면 성도라고 하면서 거룩하지 못하고 깨끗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문제는 뭡니까? 내가 축복은 바라는데 내가 거룩해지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좋은 거예요. 욕하는 게 좋은 거예요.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세상 따라가는 게 좋은 거예요. 예배 엉망으로 드리고 함부로 드리는 거, 이런 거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축복하고 싶은데 그런 모습에서는 축복하지 않는다니까. 암만 구해보십시오. 축복하시나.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네 생물들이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는 말입니다. 끊임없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하나님은 거룩 거룩 거룩하십니다. 교회 나오셨습니다. 육체 입고 나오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은 거룩 거룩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을 체험하고 이 땅 나아갈 때 축복되고 강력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요, 주님을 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 저 가운데 역사해 달라. 이것이 실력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성결해질 수 있는가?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는가? 성경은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말씀과 기도가 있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말씀과 기도가 있는 곳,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가운데 거룩하여 짐이라. 다른 말로 하면 예배 엉망으로 들고 예배 빠지는 사람은 거룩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예배 시간에 나는 살아있어야 된다. 예배 시간을 위해서 내가 미리 준비되어져 있어야 된다. 잠도요, 예배 시간에 자는 사람들은 축복받지 못합니다. 잘 한번 보세요. 잠도 집에서 주무시고 와가지고 주님 앞에 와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리고 집에 가서 자면 되지. 그런데 집에서도 자고 교회 와서도 자고 주님 앞에서도 잔다. 천국 가서도 조십시오. 천국 가서도 주무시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절대 축복하지 않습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축복하지 않습니다. 많고 많은 시간, 7일간의 시간 가운데 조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죠. 별로 상관도 안 합니다. 축복하지도 않죠. 기도해봐야 듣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있는 곳, 바로 예배 시간. 평소에 말씀과 기도가 있는 삶, 이런 삶을 뭐라고 그러죠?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배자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은요, 주일 예배 살아있습니다. 눈이 살아있고요, 기쁨이 살아있습니다. 능력이 살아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성도의 실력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능력이 되어집니다. 우리 소가야교회가 시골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곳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시골이 시골이 아니겠죠. 그죠? 시골 도시로 구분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뭘 보시겠어요? 이야, 소가야교회 교인들은 나에게 드리는 이 예배가 살아있네. 이걸 보고 축복하신다. 성도가 잘되고 성도가 축복받는 모습을 보게 되면 목회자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하나님은 얼마나 더 기뻐하실까? 하나님은 풍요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거룩한 사람에게, 예배자에게. 우리 다윗과 솔로몬을 한번 비교해보죠. 하나님께서요, 솔로몬보다는 다윗을 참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늘 다윗의 가문, 이 다윗의 가문은 요한계시록까지 나옵니다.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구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죠. 솔로몬의 가문이라고 말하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가 받은 그 엄청난 축복을 누린 사람이 솔로몬이죠. 우상 숭배하고 방탕한 삶을 살다가 마지막에야 아, 하나님이 진짜네 하고 죽었어요. 다윗 시대는요, 아직 족장시대입니다. 족장시대. 제도적으로나 제대로 된 꿈꾸리라도 있었나, 시스템이라도 있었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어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많은 혜택을 누렸습니다. 솔로몬 시대에 이르러서 신하, 공무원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납니다. 시스템도 좋았습니다. 중앙집권제가 처음으로 생겨났습니다. 넓은 영토를 얻었습니다. 풍족한 물자가 있었고 많은 조공국들이 있었고요. 동물, 식물, 의류에 능통한 솔로몬 왕이었고 지혜의 왕이라고 누구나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 시를 수천 개씩이나 지었습니다. 스펙을 보면요, 솔로몬이 훨씬 뛰어납니다.
그러나 거룩성을 보면 다윗이 훨씬 뛰어납니다. 다윗의 축복으로 아들 솔로몬이가 누린 축복이에요. 그러면 솔로몬이 주어진 스펙, 자기가 살아온 인생을 가지고 그럼 그 아들이 누렸냐? 아들 때는요, 나라가 두 개로 반쪽이 납니다. 솔로몬이 거룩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나라를 반쪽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다윗은 거룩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풍요로움이 극에 달한 때가 바로 솔로몬 시대였어요. 아버지가 거룩하니까 자녀들이 축복받는 거예요. 이 비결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실 때, 말씀과 기도가 있는 삶이 있을 때, 예배의 삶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잘 들어두세요. 우리 학생들. 또 나이 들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들어두세요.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기도한다고 축복이 오는 것이 아니라 예배 가운데 말씀과 기도가 있는 삶이 있을 때, 거룩한 삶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예배 가운데 말씀과 기도가 있습니까? 예배자가 되십시오. 예배에 목숨 거십시오. 예배 시간에 엉뚱한 거 보지 마십시오. 예배 시간에 다른 사람들 신경 쓰지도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되는 거예요. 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옆 사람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옆에서 기도해 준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옆 사람이 잘못된 버릇을 예배 드릴 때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 누룩처럼 퍼집니다. 그런 사람들 눈에 보지도 말고 보고 웃지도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거룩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게 축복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야기. 아브라함도 엄청난 축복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죠. 믿음의 조상입니다. 집에서 훈련시키는 개인 군사들만 318명이나 돼 있었어요. 그러면 그 군사들이 자기만 삽니까? 가족들이 있죠. 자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부지간만 자녀들까지 대충 계산만 해도 1000명이 넘었다는 거예요. 1000명이 살아야 될 집이 있어야 되죠. 1000명이 먹어야 될 음식도 있어야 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이유가 뭐냐? 어디냐? 이 아브라함은요, 가는 곳곳마다 단을 쌓았어요. 단. 단이 뭡니까? 이게 단입니다. 앞에 보면 이게. 여기 단을 쌓았어요. 바로 예배자로 살았다는 거예요. 어디를 가나 단부터 쌓습니다. 그 예배부터 드렸던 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에요. 부모의 예배의 삶을 보아온 아들 이삭이가 있었습니다. 이삭은요, 그다지 성경에서 많이 다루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삭의 삶의 중심이 창세기 26장 25절에 나와요.
이삭은요, 그곳에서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세 가지 이삭에게는 중심 사상이 있었는데, 첫째, 제단입니다. 단을 쌓았다. 바로 예배의 삶이죠. 두 번째, 장막입니다. 장막은 뭐죠? 집에 사는 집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정입니다. 세 번째, 우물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의 우물이라는 것은 굉장히 비즈니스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기업이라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우물을 통해서 양들이 먹었거든요. 소들이 먹었거든요. 사람들도 먹고 살았거든요. 엄청난 재산이 바로 이 우물입니다. 우선순위가요, 하나님, 가정, 직장 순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이삭을 그대로 축복했던 거예요. 누굴 봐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축복받는지를 아들 이삭은 보았거든요. 늘 예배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삭의 승승장구의 비결이 뭐냐? 언제나 하나님 먼저, 오직 주님이었어요. 이것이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직장이 우선이 되고, 두 번째가 가정이 되고, 세 번째가 하나님이 된다면 한 개의 우물도 못 팠을 거예요. 우물 판다고 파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였을 거예요. 세상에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직장 따라가면서 평생 직장 생활만 하다가 고생고생만 하다가 돈은 벌지도 못하고 교회는 다니는데 나는 왜 축복을 못 받습니까? 참 그런 질문 받으면요, 목사가 참 힘들어져요. 말을 해주고 싶을 때, 야, 너 성격부터 고쳐라. 너 거룩함부터 있어라. 이런 말 해주고 싶은데, 너 예배부터 제대로 드려라. 예배 제대로 못 드리는 사람의 자녀들 한번 보십시오. 그 가족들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사는지. 하나님이요, 예배를 통해서 축복하시는다니까. 그걸 느끼셔야 돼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세상은 뭘 얘기합니까? 자수성가한 사람들 좋아합니다. 자기 힘으로 했다는 거예요. 자기 노력으로 했다는 거예요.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어쩌다 은혜 받습니다. 동기부여가 되면요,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복 받았다고 곧장 하는 일이 뭐냐? 예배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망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목사다 보니까요, 그런 사람들 너무너무 많이 봅니다. 여러분, 예배를 잃지 마십시오. 어느 곳에, 어느 장소에, 어느 지역에 있든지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질그릇과 같아가지고요, 자기 힘으로 살다가 다 깨집니다. 사람 때문에 다 상처받잖아요. 사람 때문에 망하고 어려움 생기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살아가게 되면 다윗과 같은 축복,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 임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기도할 때 다윗의 축복, 크고 귀하고 강하고 부한 은혜 우리 성도들에게 내려주십시오. 이 기도 늘 드립니다. 여러분, 다윗의 비결도 다윗을 다윗되게 했던 거 하나님께 예배자로 있었다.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했던 거 하나님께 예배자로 있었다. 신약 성경을 열 때 아브라함과 다윗의 세계, 아브라함의 다윗을 바탕으로 나온 이 세계를 열어가는 게 신약의 세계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요, 작은 부자는 사람이 내고 큰 부자는 하늘이 낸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성경에도 있어요. 야고보서 1장 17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온갖 좋은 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온갖 좋은 것은요, 사람이 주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그냥 그저 이유가 있어서 주는 거예요. 그런 건 조심해서 받아야 됩니다. 좋은 것을 찾으러 다닙니까? 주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예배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룩함을 떠나서는 그 그릇을 채우지도 못합니다. 맨날 고생만 하고요. 고생한 대가로 다른 사람이 잘 살더라고요. 목사가 보아온 세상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축복받고 싶습니까? 예배를 통해서 거룩해진답니다. 그 말씀대로 믿으십시오. 예배가 살아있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와야 된다라고 합니다. 록펠러가 죽은 후에요, 카툰이 떴습니다. 얼마나 남기고 갔느냐. 남긴 유산이 사람들은 궁금한 겁니다. 다 두고 갔어요. 하나도 못 가져갔습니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로 죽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고. 이 땅에 있을 때 내가 얼마나 가졌냐? 이 땅에 있을 때 내가 얼마나 댐을 입었냐? 이런 가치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도는 영적 가치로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 있을 때 영적 실력을 쌓아가는 겁니다. 이게 공식입니다. 성도의 실력은 거룩한 영성, 성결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룩은 예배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거룩 없이 축복 없습니다. 예배 없이 축복 없습니다. 예배를 그래서 우리는 우습게 여기면 안 되고요. 예배를 목숨보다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나가면 괜한 뉴스들이 많잖아요. 내 거룩을 더럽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남 욕하고 비방하고 박근혜가 어떻다는 최순실이 어떻다는 누구 뭐 온갖 10원짜리 욕부터 시베리아 허스키까지 나오고 억지로 억지로 왜 자기를 더럽게 더럽게 만드느냐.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세상 따라가지 마십시오. 내 입술 제어하시고요. 내 생각 거룩하게 만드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겠다고 그렇게 결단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거룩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축복하실 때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더러운 생각, 더러운 그릇, 그런데 축복하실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목사는 성도가 잘되고 잘 가지길 바라고 바랍니다. 목사는 나가서 열심히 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목사는 예배에 목숨 걸라고 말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삶이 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진짜 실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으면 다 사라져 버릴 것에 평생을 바치지 말고 죽어서도 칭찬받는 거룩에 예배의 삶에 평생을 바쳐가는 믿음의 종 되셔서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시나 여러분 10년 단위로 한번 보십시오. 그런 축복을 누려가시는 소가야교회 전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최선을 다하고 최고로 섬겨가는 믿음의 종 되게 하시고 우리가 살 길이 예배를 통해서 일어나며 이것이 지혜고 거룩함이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받기를 바라면서도 복의 삶을 살지 못하면 어떻게 복이 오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그릇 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으로 누리며 살게 하시고 진정 하늘의 선물들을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펼쳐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여가는 귀한 믿음의 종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